마가복음은요, 마가에 의한 복음, 마가는 빛이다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마가라는 이름이 로마식이고요. 요한, 히브리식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마가 이렇게 얘기하죠. 바나바 사촌지간이고요. 1차 전도 여정 때 바울과 바나바 함께 동반되었다가 1차 전도 여정 중간에 그만 탈퇴를 하게 되죠. 아마도 이유가 무엇이었냐 얘기할 때 마가가 그 할례에 대한 부분 때문에 그 부분을 가지고서 헤어졌던 모습이 있었고요. 베드로의 제자이며 동역자입니다. 결국 돌아왔던 마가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배우게 되고 그 이야기들, 베드로 복음이라고까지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 마가복음의 1차적 수신자는 로마 교회입니다. 마태복음은 유대 갈릴리 지역 레반트 지역의 유대인들에 대한 대상이었고 마가복음은 로마인. 그 다음에 누가복음은 이방 교회들인 헬라인들에게 바울 사도가 개척했던 그 복음을 정하게 되고요. 요한복음은 1세기 후반부에 모든 교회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기 때문에 이 특징들을 갖고 수신자에 따라 특징이 좀 다르게 된다. 그래서 로마인을 1차적인 수신자로 보는 이유가 로마인 사용하는 라틴어를 선호하였고요. 로마의 시간을 사용합니다. 또 히브리어를 번역해 주는 거, 유대 관습을 설명해 주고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로마에 있던 알렉산더 루포의 아버지라고 언급하는 내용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마인이 사용하는 만알의 등, 군대 이런 것들이 다 로마인들이 사용하는 라틴어를 선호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시병이라는 단어, 또 데나리온, 그들이 사용하는 단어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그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수신자를 위한 단어들을 더 선택해서 사용하고 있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로마식 시간을 사용하는 것들이 유대인들이 사용하지 않는 단어, 시간입니다. 그래서 로마식의 시간을 통해서 밤 4경, 그래서 그들이 네 번의 시간으로 1경, 2경, 3경, 4경 이렇게 나눠서 보는 것들, 그래서 뭐 저물 때, 밤중일 때, 다굴 때, 새벽일 때 이런 표현들이 그들이 사용하는 시간을 사용하고 있고요. 히브리어를 달리다굼 하면 이것이 무슨 뜻이다. 고르반 하나님께 드려졌다. 에바다 열려라. 뭐 아빠, 아버지요. 뭐 이런 표현들을 통하여서 히브리어를 번역해주고 있다라는 것. 또 유대인의 관습, 지붕을 뚫고 손을 씻는 것, 이런 유대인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관습들을 설명해주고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수신자는 로마인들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세력의 박해로 인해서 기독교인들의 생명 위협을 피해 지하교회로 숨어가는 그런 초기의 상황 속에 직면해 있던 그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그런 압제와 억압 속에서도 해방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 마가복음의 이야기입니다. 기록 연대는요, 먼저 55년부터 65년경으로 보고 있고요. 70년 그 성전이 무너지기 전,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후에 베드로 사도의 순교 이전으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기록 목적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기 위한 것이고요. 그분이 이곳에 어떻게 오셨냐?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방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선교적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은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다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특징을 보게 되면요, 마가복음은요, 그리스도의 권능과 고난에 대해서 처음에는 갈릴리를 중심으로, 그 다음에 후반부에는 예루살렘 중심으로 설명이 양분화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사복음서 중 가장 짧고 문체가 직선적이고 간결하게 전개되어져 있다. 그리고 헬라어 유스투라는 단어를 통해서 즉시로, 즉시로 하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다른 복음서보다 감정 묘사가 더 사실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우시는 모습 뭐 이런 것들 감정적인 묘사를 사실적으로 드러내고 있고, 그리스도의 가르침보다는, 마태복음의 가르침보다는 행적, 이적, 수난의 강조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이 거의 인용이 되지 않고 유대 관습이 적게 언급된 것도 특징입니다. 또 기록 사건은 다른 복음서보다 더 상세히 설명하면서 예수님의 신성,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또 그 신성을 가진 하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생애 마지막 8일에 거의 40%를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준비시키는 것, 또 숫자 3으로 설명해가는 것들, 뭐 다른 복음서에도 있지만 세 개의 12유나 세 번의 먹이심, 세 번의 수난예고, 세 번 깨어있으라, 베드로의 세 번의 부인, 십자가상의 세 번의 시간 등을 언급하는 것들을 통해서 그런 특징들이 나타나고 있다. 마가복음 16장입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8장 26절까지 1장부터 보게 되고요. 또 8장 27절부터 10장까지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중심으로 이제 고난받는 종의 이야기가 11장부터 16장까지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1장부터 8장에는 주로 이적을, 9장부터 16장은 그리스도의 수난으로 보기도 합니다. 마가복음의 핵심은 고난받는 종 그리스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난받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록된 마가복음에는 그리스도의 수난을 강조하여 말씀하고 있다. 또 샌드위치 다른 구조로 볼 때 사역과 논쟁, 가르치심, 또 논쟁, 결론식으로 이런 샌드위치식으로 돼요. 사역하셨고, 시작의 사역, 처음 사역과 논쟁이 있었고, 가르치시고, 그 가르치심과 관련된 사역을 하시고, 결론. 예수님이 누구시냐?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그리고 또 수난과 부활에 대한 세 번의 예고를 통해서는 예수님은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섬김과 대속물로 오셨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후반 예루살렘 사역을 통해서는 사역과 논쟁과 가르치심과 연관된 수난 기사가 있고, 그 결론적으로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라는 것을 얘기하는데, 교재 115페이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샌드위치 구조로 설명하시는 분들이 이야기가 여기 이런 방식으로 되어져 있다.
네. 먼저 그리스도의 증인에 대한 얘기. 12 제자를 세워가시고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한 논쟁과 치유의 기적의 사건을 우리가 일부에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기 위해서 세 가지 사건을 제시합니다. 세례 요한의 증거, 또 세례 받을 때 하나님의 증언, 시험 받을 때 천사들 수종든 일 등을 통하여서 그분은 누구시냐. 중요한 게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말씀이 ἀρχὴ τοῦ εὐαγγελίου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υἱοῦ τοῦ Θεοῦ라고 얘기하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단어가 되어지는 거죠. 마가가 전해주는 복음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그 그리스도는 대속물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건이에요. 당시 복음이라는 것이 우리 교재 116페이지에 팁이 있는데 로마 황제의 아들의 출생이나 황제의 대관식이 제국 전역에 널리 퍼졌어야 할 그 기쁨 소식, 그걸 이제 유앙겔리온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세푸스도 베스파시안 황제 취임식을 유앙겔리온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주정 9년에 소아시아 서부 비문에 보면 아우구스투스는 만물의 시작, 신, 구원자, 복음이라고 기록이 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마가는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시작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분명하게 선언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마가는 고난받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 선언합니다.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신데 그는 성육신하시고 공생애 사역을 하시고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서 또 재림을 통하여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도 예수 그리스도는 나보다 능력 많으신 분이고 내가 굽혀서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할 분이시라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세례 요한의 증언이고요. 성부 하나님의 증언도 있습니다. 세례 받을 때 또 변화산에서 내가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시죠. 고난 가운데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겁니다. 또한 마지막에 골고다에서 백부장이 아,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선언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의 증언, 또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죠. 12 제자를 세우시고 치유하시는 사건을 보게 되면 제자를 세우시고 병고침의 이적들이 나옵니다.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분, 예수님께서는 능력이 많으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보다 더 크신 분이라고 말씀했던 거죠. 예수님의 공생애 첫 설교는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선언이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를 부르셔요. 갈릴리 해변에서 제자를 부르십니다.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부르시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전파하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시는 겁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언제 그래야 합니까? 시몬과 안드레를 부르십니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럴 때 그 그물을 버려두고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회개하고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이번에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십니다. 예수님께서 곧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은 그들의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따라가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바로 응답하고 따라가고 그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거죠. 예수님의 권세를 보여주신 병고침의 사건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더러운 귀신들의 삶을 고치시고 시몬 안드레의 집에 가셔서 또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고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갈릴리에서 전도하시고 나병을 고쳐주시죠. 각종 질병을 고치는 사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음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우리가 12 제자를 세우심과 논쟁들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 중풍병자를 고치고 제3을 선언했을 때 그 권세에 대해서 예수님께 신성모독한다고 비난하면서 논쟁이 되어지죠. 두 번째, 세리 레위 마태 집에서 식사하시면서 죄인에 대한 논쟁이 또 발생하고요. 예수님의 제자를 금식하지 않는 이유로 인해서 금식에 대한 논쟁이 있게 되고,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자른 것과 또 손 마른 사람을 병 고친 그 안식일에 일한 것으로 인해서 바리새인들과 안식일에 일한 것과 병 고치는 것에 대한 논쟁이 있게 되어지죠. 자, 이런 다섯 개의 논쟁을 통해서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라고 그들이 질문한 때에 죄를 사하는 권세를 예수님이 가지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시고요. 두 번째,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느냐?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어찌하여 당신에서는 금식하지 아니하나? 이런 질문할 때 새 시대가 도래했고 신랑이 뺏길 때는 그때는 금식하는 거다라고 말씀하시고요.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했을 때 안식일의 주인 님을 다윗의 주가 되시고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으면서 다윗도 배고파서 율법을 어겼을 때 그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지 않냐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느냐고 물을 때는 안식일의 의미가 무엇이냐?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안식일의 의미가 아니겠냐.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을 행하시고 다섯 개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논쟁의 결론이 뭐냐? 예수님을 죽이고자 의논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실 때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실 때마다 귀신들이 고백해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니, 귀신도 알아보는 예수님에 대해서 종교의 지도자이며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아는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한 논쟁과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하늘나라에 대한 비유를 간단하게 설명하십니다. 씨 뿌림과 땅의 비유를 통해서, 또 등불의 비유를 통해서, 자라는 씨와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죠. 등불의 비유는 숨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라는 씨와 겨자씨 비유는 극히 작은 씨앗이지만 자란다는 거예요. 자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숨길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신비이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하실 때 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것은요, 교재 121페이지에서 123페이지까지 팁을 참조해서 보시면 더욱 이해가 좋을 것 같습니다. 치유하심과 기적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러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심을 증명해 가시죠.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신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만물의 주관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지만 제자들은 오히려 그것을 보고 심히 두려워합니다. 또 거라사인 지방에 가셔서 더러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죠. 귀신 들린 사람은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나와서 예수님을 향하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라고 고백하죠. 이 더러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이적과 기사를 체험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그런 일들이 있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냐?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적을, 예수님께서 이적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체험한 사람들의 반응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음을 분명하게 제시하면서 우리에게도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기사를 보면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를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지 그 데가볼리에 전하라고 그 보여준 것들을 돌아가서 그렇게 하라고 할 때 그가 가서 전파하고 전하면서 사람들이 놀랍게 여겼다라는 걸 통해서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 배척하는 사람도 있지만 병고침을 받은 사람은 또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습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서 돌아오셨을 때 소문을 들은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기적에 대해 놀라워하면서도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예수님을 가장 잘 알아야 될 사람들은 인간 예수님에 대한 생각만 가지고 예수님을 배척하다 보니 예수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시고 이상하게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세요. 12 제자를 둘씩 또 파송을 하십니다. 12 제자를 부르셔서 권능을 주시고 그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면 많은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라 고쳐. 예수님의 사역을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주시고 그 제자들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 나가 회개하라 전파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율법을 가장 사랑했던 그리고 가장 열심히 지키고자 했던 사람들 가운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있는데 그들이 정작 가장 잘 알고 가장 먼저 믿어야 할 그들이지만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그렇죠? 전문가, 계명을, 전통을 알고 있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거부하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사람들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수로보기의 여인의 또 이방 여인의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벳새다 소경을 고쳐주십니다. 열려라 에바다 말씀하시죠. 결국 눈을 감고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열려야 되죠. 알아야 되죠. 깨달아야 되죠.
8장부터 10장까지는 베드로의 고백과 십자가의 수난에 대한 예고입니다. 1장에서 7장까지는 예수님의 능력과 권능의 초점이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했습니다. 이제 8장부터 10장까지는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기점으로 분위기가 좀 반전이 되어지죠. 이제 예수님의 수난 예고가 8장, 9장, 10장에서 이어서 기록이 되어집니다. 장소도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첫 번째 수난의 예고가 되어지고요. 그러나 그 예고가 되어도 제자는 깨닫지 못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르치시고요. 그러나 갈릴리 길 가운데서 예수님이 갈릴리 가운데서 말씀을 하시죠. 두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또 제자들을 가르치세요. 세 번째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길에 세 번째 수난 예고하십니다. 근데 제자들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또 제자들을 가르치셔요. 이런 일들이 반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 예고와 함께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것. 일들이 있게 되죠. 우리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잘 압니다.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이 마가복음에서 주는 그리스도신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이 지역이 알렉산더 정복 후에 이 성읍을 재건되면서 이 판신을 기리려고 파네아스로 명명되었습니다. AD 20년경에 아우구스투스는 후에 이 성읍을 헤롯 대왕에게 주었고요. 헤롯은 이곳에 백색 신전을 세워서 다시 황제에게 바칩니다. 그 AD 4년경에 헤롯 빌립은 이 성읍을 확장해서 아름답게 꾸미고 로마 황제 디베료 가이사와 자기 이름을 따서 가이사랴 빌립보로 명명하게 되죠. 그래서 이곳이 이방인들이 사는 헬라 또 로마 문화의 중심지였던 그곳에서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어떻게 믿느냐 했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첫 번째 수난 예고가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노중에서 제자들이 깨닫지 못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고가 있고 나자 베드로가 항변을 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 붙들고 항변하매라고 할 때 이 항변이라는 단어가요, 꾸짖다예요. 예수님 그러시면 안 되죠. 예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꾸짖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죽겠다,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셔야 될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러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 동일하게 베드로 꾸짖으세요. 그러면서 교훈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냐. 그저 내려놓는 거, 조금 내려놓는 거, 남보다 더 내려놓는 거, 그것으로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죽음을 각오하고 따라가는 거, 나를 부인하는 거, 더 이상의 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라는 겁니다. 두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시죠. 갈릴리 가운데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자 제자들 깨닫지 못하고 이제는 묻기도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두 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제자들 한자리에 차지하려고 누가 크냐 서열다툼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 예고 후에 교훈을 주시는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수난 예고를 말씀하시죠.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길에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랬더니 야고보와 요한의 모친이 특별한 자리에 오른팔 왼팔 요청합니다. 이 제자들이 그걸 보면서 또 화를 내죠. 그러니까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제자들의 부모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이 새로운 나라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꿈을 돌아가시는 건 생각이 없고 수난 예고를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꿈에는 뭐냐면, 아, 이제 새로운 나라 로마를 물리치고 새로운 나라가 되면 예수님이 왕이 되시고 그 가운데 뭐 장관, 좌의정 우의정 <laughs> 이것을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도 그런 모습이었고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건 예수님과 다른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 세 번째 수난 예고 후에 예수님께서 교훈을 주십니다. 섬기는 자가 되라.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라. 10장 45절 마가복음의 핵심적인 말씀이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의 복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선언하면서 말씀을 주셨던 마가복음은 10장 45절에 핵심적으로 인자가 온 것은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신 것이다. 또 고난받는 이들에게 예수님조차도 섬기러 오셨다. 죽음을 각오하고 오셨다. 많은 사람에게 대속물로 예수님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 너희들 어떻게 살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소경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시고 예루살렘으로 오르시게 됩니다. 11장부터 16장까지 고난받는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과 함께 본격적인 수난과 고난이 시작됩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던 그 예수님께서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요. 성전 정화를 하시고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성전 정화 사건을 계기로 제사장과 사두개파가 또 장로들이 합세해서 이제 더 예수님과 더 격렬하게 논쟁을 벌였고요. 예수님을 배척하고 심지어 죽이려고 모해하기 시작하는 것이 이 사건 이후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조차도 이제 예루살렘 입성과 함께 5개의 또 논쟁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11장부터 12장까지 논쟁입니다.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논쟁, 또 세금에 관한 논쟁, 부활에 관한 논쟁, 가장 큰 계명에 대한 거, 그리스도의 조상에 대한 논쟁, 논쟁을 걸어온 대상자들도 다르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제사장, 사두개파, 장로들이 와서 예수님의 권위로 성전을 난장판을 만드셨냐고 추궁하면서 질문할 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권위는 어디로부터 왔느냐 물으시죠. 바리새파 헤롯 장군이 또 와서 예수님을 곤란에 빠뜨리기 위해서 가이사랴에게 세금 바치느냐 묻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또 답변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파들이 7번 결혼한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 이거요. 문제를 만들어 와가지고 있지도 않은 얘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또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이 질문하죠. 서기관들의 가르침을 삼가라고 교훈을 주십니다. 제사장, 사두개파, 장로들 모두가 논쟁의 대상을 가지고 예수님을 논쟁의 대상자로 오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질문에 지혜롭게 대답하심으로 감히 묻는 자가 없게 됩니다. 또 그 가운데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그 완악한 종교 지도자의 불신앙을 지적하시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모의하지만 무리가 예수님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무리를 두려워해서 예수님을 붙잡지 못합니다. 자기들에 대한 얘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죠. 그걸 도표로 정리한 겁니다. 예. 성경 특별 권위로 인해서 예수님의 답변이 무슨 권위로 일을 하느냐? 하나님의 권위로 일하신다는 거죠. 세금, 가이사에게 세금 바친 것이 옳으냐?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면서 가이사보다 높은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고요. 일곱 형제가 결혼한 여인 부활할 때 누구의 아내가 될까 할 때 하나님께서 죽은 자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 산자의 하나님이시다. 그때 가서는 하나님 앞에 신부와 같이 살아가는 거지 누구의 아내로 다시 맞이하고 그런 게 아니죠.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가장 큰 계명을 실현하신 분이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현하고 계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느냐? 다윗의 자손 논쟁에 대해서 예수님은 다윗의 주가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서기관 중 한 명이 예수께 여쭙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냐고. 그럴 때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사랑하라. 저 하나님 우리의 유일한 주시다 말씀 주시고요. 그 내용이었습니다. 종말과 재림에 대한 교훈을 주시는데요. 이게 종말의 징조와 시기의 재림이 마태복음과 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고하시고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종말의 징조와 큰 환난에 있을 재림에 대하여 무화과 나무의 비유로 가르치시죠. 이 성전 멸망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실제 역사적 사건 가운데 그 성전에 황금이 있다라는 그 말들 때문에 로마 병들이 성전을 무너뜨렸을 때 돌 위에 돌 하나도 없게 다 뒤져보고 하면서 완전히 그렇게 패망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일어난 일들입니다. 하지만 재림하기 전에 우주적인 종말의 징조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그런 그것이 오기 전에 복음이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마지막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말씀하세요. 반복해서 강조하셔서 말씀하세요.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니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걸 분명하게 하고 계십니다. 14절에는 유월절 식사 겟세마네 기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본 여인의 사건이, 이게 옥합을 깨뜨리는 사건은요, 요한복음에는 유월절 6일 전에 일어났다고 기록한 반면에 마가복음 유월절 이틀 전 목요일에 일어난 사건을 기록합니다. 일반적인 견해는 요한복음에 기록된 대로 입성하시기 전에 베다니에 있었던 사건으로 보는데요. 이 향유 도유 사건은 또 두 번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내용은 또 살펴볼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방도를 찾습니다. 가룟 유다가 배반하고 동조하죠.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는 돈에 미혹돼서 대제사장의 공무에 가담해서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기로 결정. 아마도 그는요, 열심당이었기 때문에 쿠데타를 일으켜서 예수님 뭔가를 이루시고자 하는데 죽이신다고 하니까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갖다가 좀 자극을 하면은 예수님이 저기 하지 않겠나 그런 마음으로 팔려고 했는지도 모르겠죠. 어쨌든 돈에 미혹되어서 대제사장의 공무에 가담을 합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만을 찾게 되죠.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예수님의 죽음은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의 제물로서 죽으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유월절 최후의 만찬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릴 것과 다시 살아난 후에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을 예고하시죠. 이때 베드로의 배반이 예고되지만 베드로 아니라고 세 번 부인하죠. 자기는 절대 그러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라고 장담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을 예고하시죠. 예수님께서 마지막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리고 겟세마네에 가셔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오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하소서. 고난하며 기도합니다. 고난 앞에 십자가 앞에 구해야 할 것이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죠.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고난 앞에 깨어있어야 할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샘에 들지 않게 깨어있으라. 네. 종말의 가르침, 겟세마네의 기도, 또 베드로의 부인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세요. 깨어있을 수 없냐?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말씀하시면서 주시죠. 베드로가 부인할 때도 결국 깨어있지 않으니까 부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겟세마네 가르침 가운데 깨어있으라. 근데 십자가와 부활 시에 깨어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백부장이 깨어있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얘기하고요. 여인들이 십자가의 부활 시에 예수님 앞에 있었고요. 아리마대 요셉이 깨어있었던, 장사 지냈던 사람으로 이렇게 구분돼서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제 14장부터 16장까지 수난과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에 대한 말씀인데요. 예수님을 파는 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 결국 예수님이 그들에게 잡히세요. 그리고 제자 모두가 도망갑니다. 산헤드린 공회에서 신문하시고 여러 증언이 일치되지 않음을 보면데도 신성모독죄로 모욕하고 때리고 조롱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의 신문 과정을 거쳤지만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받을 만한 죄가 밝혀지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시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을 향하여 모욕하고 조롱까지도 합니다. 아하, 성전을 사흘 만에 짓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조롱하기도 하죠. 예수님의 십자가형은 유대 시간으로 제3시에 오전 9시에 시작돼서 6시간을 고통 가운데 달리셨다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큰 소리를 외치시면서 오후 3시에 영원히 떠나십니다. 그때 성소의 휘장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고, 이 광경을 본 백부장이 이 로마의 군대 지휘관의 고백을 통해서 지금 로마인들 마가복음을 먼저 받게 되는 그 수신자인 로마인들에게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고 깨닫게 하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무덤에 찾아왔던 여인들과 막달라 마리아에게 제자들을 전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요, 부활 소식을 듣고도 믿지 않아요. 또 시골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났지만 그 제자 역시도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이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믿음 없음을 꾸짖으시죠. 제자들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대위임 명령을 내리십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얘기하셨고요. 마가복음에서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그 복음이 뭐라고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임을 선언하는 거죠. 그분이 이 땅에 왜 오셨냐? 오히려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대속물로 오셨다라는 것을 증언하라고, 전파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 두루 나가서 복음을 전하자 주께서 역사하셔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게 되었습니다. 이 마가복음은요, 고난받는 교회 공동체에게 고난받는 종 그리스도를 강조함으로써 고난과 박해와 배척 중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복음 전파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